수지 씨입니다. 이번에 역대급 연기를 선보이면서 인생작을 만난 수지 씨입니다. 자연스럽게 왼쪽부터 봐주시죠. 이 음악과 정말 잘 어울리죠. 수지 씨 정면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. 정면 아래쪽을 봐주시고요. 정면 뒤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. 유미와 안나에게 네, 연민도 느끼고 공감도 느꼈다는 수지 씨입니다. 수지 씨 잠시 후에 다시 모실게요. 네. 앞에 게 더 궁금하신가요? 뒤에 게 더 궁금하신가요? <laughs> 네. 자, 안나로 살아온 그 느낌은 어떠셨어요?
너무 힘들었어요. 그런 어떤 극도의 불안감에 시달리면서 저는 그런 걸 못 견딜 것 같다는 생각을 하면서 아, 정말 좀 힘들게 산다, 너무 힘들게 산다 라는 생각을 하면서 안, 안나가 안쓰럽기도 하고 정말 그냥 왜 이런 것들을 견디면서 살까, 연기를 하면서도 이게 되게 부질없게 느껴지는 순간들이 오는데 한 번씩 저도 그렇게 왔던 것 같아요.
음,
음, 그래서 안나가 참 힘들게 사는구나 라면서 보내왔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수지로 사는 기분은 <laughs>
그렇죠. 기분은 어떻습니까? 저도 궁금해요. 수지 씨, 수지로 사는 느낌은 어떻습니까? 기분은? 매일 거울을 봤는데 수지야.
음, 아니, 어, 음, 좋아요. <laughs> 좋은 것 같아요.
그렇죠. 음.
네, 좋아, 좋습니다. 아주 좋아요. 네.
<laughs> 그렇죠.
<laughs>
예. 좋을 것 같아요.
네, 좋아요. 네.
음.
<laughs>
음. 때로는 아, 수지가 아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해본 적이 있나요, 혹시?
어, 전 제가 좋은 것 같아요.
네, 좋아요. 맞아요. 예, 항상 자신을 사랑하는 우리 수지 씨 앞으로도 계속 그랬으면 좋겠어요.
네, 그럼요. <laughs> 그럼요.
네. 워낙 또 수지로 살아가는 그 본인의 인생에 만족하시지만 그래도 살면서 어, 내가 이 사람 인생으로 한번 살아봤으면 좋겠다 했던 사람이 인물이 있나요? 혹시 수지 씨도?
어, 많은 것 같아요.
네.
네, 많은 것 같고, 그리고 뭐 딱히 지금 생각은 안 나지만 어, 뭔가 음, 재밌을 것 같거든요. 그래서 근데 또 연기를 하면서 늘 다른 사람의 인생을 살아가는 것 같아서 어, 연기하면서 그런 갈증, 갈증? <laughs> 그런 것들을 좀 풀어나가는, 나갈 수 있는 것 같아요.
그렇죠. 왜냐면 평생을 나로 살기 때문에 때때로는 진짜 다른 사람의 삶이 참 궁금하고 어떤 인생일까 살아보고 싶다.
네. 네.
저는 수지 씨로 좀 살아봤으면 좋겠어요. 안나로 살아. 저는 오늘 티가 안 나. 네.
어, 일단 저도 지금까지 제가 보여드렸던 모습과는 굉장히 새로운 모습을 보여드리는 것 같아서 어, 좀 너무 좀 설레기도 했지만 부담감도 좀 컸었거든요. 십 대부터 내가 삼십 대 후반까지 이걸 잘 해낼 수 있을까? 이 인물을 내가 잘 연기할 수 있을까? 사람들이 어, 뭔가 공감이 갈까? 이런 고민들이 많이 있었는데 어, 유미의 그런 대사처럼 마음먹은 건 다 한다는 어떤 대사처럼 어, 왠지 모를 자신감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. 너무 지금까지와는 다른 모습을 보여드리고자 하는 마음도 있고 어, 잘 해낼 수 있다는 묘한 그런 자신감이 좀 있었던 것 같고
작품 선택은 사실 좀 전에도 이제 말씀을 해주셨어요.
또 네.
어떤 점에 끌렸는지. 예, 그래도 가장 이렇게 좀 한 줄로 표현을 해주신다면 이 작품을 꼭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한 이유.
어, 유미가 너무 매력적이에요. 그냥 네, 다른 모습, 저 지금까지 저와는 다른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.
유미가. 음.
네.